눈 감고 몸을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면서 몸을 좀 편안하게 두시겠습니다. 호흡은 평소보다 조금 길고 깊은 호흡으로 심호흡 3번, 천천히 깊게 해서 몸 구석구석으로 호흡이, 공기가 전달되는 상상. 코에 주목하시고 코로 들어오는 공기를 빛의 물결로 상상하십니다. 편안하고 아름다운 빛. 가슴으로 보내서 그것이 빛의 소용돌이 회전하는 모습이 되도록 심상화. 먼 은하계 사진 같은 것 떠올리시면서 거기에 금빛, 진주빛, 멀티컬러로 아름다운 빛의 회전. 숨을 깊이 쉬어서 천천히 오래도록 내쉴 때 그 빛들이 온몸 구석구석 세포막 사이로 스며드는 상상. 그리고 근원을 떠올리시고 그 이름이 무엇이든 얼굴 없고 이름 없으신 근원, 그 근원의 에너지를 중심 태양이라고 불러볼게요. 내가 가슴의 파동을 이렇게 나의 빛으로 높였으니 그 파동에 맞춰 중심 태양의 빛을 연결하는 상상. 위에서 나에게 정합을 해서 협응해서 연결을 도와주는 상상. 빛의 밀도가 아름답고 강해서 마치 액상의 플라스마 혹은 기름 붓는다 하는 듯이 머리를 통해 가슴으로 연결된 다음 내 몸을 통해 아래로 쭉쭉 흘러내립니다. 흘러내릴 때 회전하는 형상, 몸 안에서 계속 회전하면서 발밑에서 회전하고 지구의 중심까지 내려가는 상상. 지구 또한 나와 같이 의식 있는 생명체라서 가이아라고 불러도 좋을까요? 그 의식의 중심에 가닿는 상상. 지구의 중심 태양이라고 불러보겠습니다. 강력한 빛이 만나면서 빛의 결합, 빛의 폭발적인 시너지, 그리고 그 빛을 위로 쏘아 올려주는 지구 어머니. 나의 발을 통해서 내 몸으로 쏘아 올려진 빛이 근원의 중심 태양으로 연결됩니다. 두 빛이 서로 오르락 내리락. 무한대 혹은 태극 형상일 수도 있는데 그 중심이 내 가슴 센터, 내 가슴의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오르락 내리락. 호흡과 움직임을 반복할 때마다 더 강화됩니다. 진동, 회전력도 점점 뚜렷하고 이 빛이 세포 하나하나를 터치하고 스며듭니다. 하나의 세포만 먼저 뚜렷하게 상상해도 좋아요. 그런 다음 그것이 전 세포로 실시간으로 즉각 연결되는 거죠. 세포막을 통해 스며든 빛이 막과 막 사이 세포 내부 물질들을 채우고 세포 내부의 발전소라고 불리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해요. 세포 안에 있는 뭔가 또 작은 강력한 기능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안에 DNA까지 빛으로 채워집니다.
거기 어딘가 때처럼 끼어있던 나의 낡은 잔재들, 패턴들을 빛의 청소 효과, 빛의 클렌징으로 마치 레이저가 쫓아다니면서 쏙쏙 집어내듯이 고통과 상처의 흔적, 내가 바꾸고 싶지만 반복되는 낡은 패턴들, 우리 가족의 정화하고 싶은 인연 패턴들, 조상 카르마, 사회적 카르마, 어떤 행위의 잔재들이죠. 나는 호흡을 통해서 빛을 쏘아주면서 살아있는 빛이 그 잔재들을 예리하게 추적해서 이것들이 붕 떠오르면 나는 일시적으로 혼란처럼 겪을 수도 있겠지만 늘 해왔던 과정의 일부니까 나를 믿어주면서 자, 이제 내 몸에 그 빛이 가득 찬 모습, 세포에 들어차고 장기와 뼈 들어차고 핏줄과 피부, 머리카락까지 들어차서 바깥으로 뿜어나오는 빛, 마치 태양 주변에 반짝반짝반짝 하는 것처럼 호흡을 하고 심상화를 하면 점점 크게 오라장, 타원형의 동그란 빛의 몸까지 빵빵하게.
자, 이제 내 가슴과 눈의 마법을 사용할 겁니다. 외부 현실에서 내가 이 사랑의 빛을 보내고 싶은 대상을 정합니다. 산불 현장, 나의 가족 중 누구, 헌법재판소나 내 재정적, 경제적 상황을 뜻하는 은행이나 크레딧 카드, 직장, 집, 자동차 어디든 좋습니다. 내 사랑하는 반려동물도 좋고, 눈의 마법, 시선을 두는 곳에 내 의식과 감정과 에너지가 흘러갑니다. 눈으로 초점을 두고 자세히 쳐다보십시오. 이미지가 선명해질 때까지. 그리고 가슴에서 빛을 끌어올려서 그쪽으로 레이저 빔을 쏘듯이 계속 보내줍니다. 언제, 어떻게, 왜 되느냐는 나는 개의하지 않는다. 과정과 결과를 컨트롤하지 않고 내가 희망하는 버전의 아름다운 미래, 리얼리티, 그 속에 기뻐하는 나와 우리들, 사람들. 기도할 대상이 있거든 그 존재께 기도로 청하십시오. 나의 이 빛의 작업에 당신께서 서포트 하시라고. 요청을 하면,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요청하면 얻어집니다. 청하지 않으면 신성은 개입하지 않죠. 그 공간과 대상이 빛에 물들 때까지 아무 분별 없이 내 가슴에 하늘과 땅의 태양이 만나서 내 가슴에서 회전하는 파동과 진동이 고스란히 공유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의식의 비전이 현실로 점차 드러날 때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가. 그때는 이 느낌이야. 나는 이 느낌을 위해서 비전을 꿈꾸고 심상하는 거야. 그때 내 몸은 이렇게 느껴질 거야. 내 몸의 에너지, 의식 안에서 먼저 그것이 창조되고 있고 시간과 방법, 과정을 거쳐 외부로 드러나는 거야. 아, 흡족하네. 보기에 좋았더라. 보내는 동안 내 몸 안의 빛은 더 강해졌구나. 주는 것이 받는 것이고 받는 것이 주는 것이고. 특히 내 척추의 빛이 말도 못해요. 다이아몬드처럼 강력한 투명한 빛에 아름다운 칼라의 빛이 척추 통로에 가득 들어차 있고 뼈들에 들어차 있어요. 척추와 어깨뼈가 십자로 만나는 그 빛을 보면 아름다운 빛의 검처럼 보일 거예요. 아더왕의 엑스칼리버. 내가 도움을 청한 그 빛의 존재와 함께 엑스칼리버를 오른손으로 혹은 왼손으로 쭉 뽑아서 내 오라장 주변을 빛의 검으로 이렇게 둘러쳐줘요. 이렇게. 불필요한 연결이 다 빛으로 탁탁 카트되고 내 오라장은 강력한 독립적인 빛의 장으로 마무리되도록. 마무리하면 칼을 다시 내 몸 중앙에 빛의 검을 위치시키고 우리의 목소리, 사운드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창조 효과를 내죠. 성서의 비유를 빌자면 있으라 하니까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뜻을 담아 마무리 기도, chanting을 하겠습니다. 옴 하셔도 되고 아멘도 좋고 아옴 DNA 힐링 테크닉 익숙한 또 하나 아름다운 한글 안녕, 편안한 안, 편안할 영, 내 안과 저 밖이 모두 1, 2분 동안 함께 소리를 내서 chanting하겠습니다. 네, 각자 방식으로 마무리하시고 눈 뜨시겠습니다.